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그리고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의 독보적인 예능 활약이 수상의 영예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23일 오후 9시 25분 2023 KBS 연예대상이 방송된 가운데 이날 이찬원은 리얼리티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찬원은 사실 제가 잘해서 받은 상이기보다는 저희 훌륭한 제작진분들께서 멋지게 만들어준 프로그램에 오래 다작을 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큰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내년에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프로그램 하나가 기획되고 방영되기까지 수많은 분들의 노고가 있습니다. 감사한 분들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많이 와주신 사랑하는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 유쾌한 재미, 뜨거운 감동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며 이 자리에 오르게 해준 이들에게 공을 돌렸습니다. 올해 이찬원은 KBS에서 불후의 명곡, 옥탑방의 문제아들 그리고 편스토랑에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과 옥탑방의 문제아들, MC로 뛰어난 진행 실력을 보여주는 것은 물론 출연자를 세심하게 배려하는 토크, 백과사전 못지않은 지식 활용 등 다재다능한 면모를 뽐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해 KBS 연예대상에서 쇼버라이어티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어 올해도 수상의 영광을 안으며 MC이자 방송인으로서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종횡무진 활약하며 방송에서의 입지를 넓힌 이찬원은 오는 25일까지 2023 이찬원 콘서트 찬스 감사제 서울 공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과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며 가수로서 따뜻한 연말을 선물할 전망입니다. 콘서트의 최우수상 수상까지 온종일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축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